야, 이거 피코파크 아니야?
그니까.
이 새끼 뭐야?
<laughs> 나야.
너야? <laughs> 이 새끼 뭐야? 잔디밭.
잔디, 오.
잔디. 바로 가자.
안녕하세요. 야, 내가 초록색. 가자.
내가 빨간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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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만들어줘야 돼.
야야야야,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가자!
절대 안.
오케이, 오케이.
좋지.
이런,
어?
저기요?
오, 야, 됐다, 됐다.
우린 다리 없나요? 가자. 유후. 이러면 탈출.
오, 이거 원래 열쇠 같은 거 있지 않나?
야, 쉬운데?
다음.
다음 거.
줄 매져 있다.
야, 묶였어요.
야, 나 떨어진다, 여기서.
좀 이상한데? 야야야야, 손절, 손절.
야야야야야!
야, 한 명이 밟아야 돼. 한 명이 밟아야 되네.
야야야야야야, 밟아, 밟아.
밟았어, 밟았어, 이 바보들아.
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이, 뭐 하는 거야.
밟았다고.
아, 다미 뭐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야, 야, 이 쓰레기.
야, 내가. 야, 타미야, 네가 아래로 가.
싫어. 아, 오케이, 내가 아래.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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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안 돼. 안 돼.
가.
아니, 야, 밑으로 못 내려가잖아, 이러면. 아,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뭐해, 뭐해, 뭐해,
뭐해.
<laughs>
뭐해, 미친놈아.
뭐해.
별다리기다.
뭐해.
아이, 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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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난,
야, 여기 올라가야 돼, 누가 봐도.
오.
그렇지, 다리 부셔.
야, 야, 팀워크 좋은데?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이게 나라고.
이거 너무 쉬웠는데?
그니까, 좀 쉬운데?
좀 어려운 거 없나?
아, 너무 쉬워.
<laughs>
우리의 그 합에는, 야, 이 개트롤 새끼들아.
어. <laughs>
초록색만 안전한 거야. 아, 빡대가리들아.
아, 야.
야, 야, 한 명만 가자. 한 명씩 가자, 한 명씩.
그 다음 나야.
그 다음 너. 절대 점프 못하지.
난 고인물인데, 얘네들이 트롤.
<laughs>
아, 진짜 트롤들아.
아이, 뭐해.
까먹었어.
아니, 아, 내가 먼저 간다고, 벌레들아. 아, 왜 밀어? 벌레, 사람만도 못,
야, 이번에 잘 나오긴 한다, 이거 확실히.
아, 제대로 하자, 제대로. 아, 니 꺼져.
아, 이거 사람만도 못한 새끼들이. 아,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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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야, 쉽다는 놈 누구야?
여기서, 아, 야, 이거 막으면 어떡해.
아, 왜 안,
아, 야, 야, 야.
타미 방금 내가 익었는데? 야, 타미 머리카락이 탄 것 같아, 내 생각에.
아,
야야야야.
아이, 뭐해.
타미, 야, 타미야, 날 밀면 어떡해. 아, 타미야.
야, 아니.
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여기 숨어, 숨어, 숨어.
아무나 비켜, 아무나 비키라고.
오,
야. 내가 비키면 너네도 다 죽어.
아, 쉽네.
어?
야, 여기 들어가자. 집이다. 드디어 집이야.
야, 야, 공포 게임인데, 이거.
문 열어줘요, 응이. 아, 조심해. 야, 여기 조심해.
알아.
머리 박아. 오케이.
나와, 나와.
<laughs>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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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clears throat> 난다요.
야.
야야야야, 와보다. 아우.
아이, 뭐해?
아, 니가 간 거잖아.
니가 밀었잖아. 나 안 움직였어.
<laughs> 뭔 소리야.
아, 진짜.
야야야야야야.
와분이 개트롤이지, 이거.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너넨 못 지나간다.
아이씨.
너넨 못 지나간다.
야, 야.
너넨 못 지나, 오케이. 너넨 못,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아, 그냥 자살.
아,
제일 빨리 뛰어.
새끼.
막아야 돼.
쓰레기 아니야, 저거.
새끼.
너넨 못 지나, 아, 죽어.
아, 야, 야, 땀이야, 땀이야.
아니, 니네 때문에 죽잖아, 지금. 와보다 미안하다. 너도 못 킨다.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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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저건 아니지. 야, 나 저렇게 안 했어.
야, 멜로나. 야. 야. 야.
오케이.
어, 암흑이다.
어. 아, 쉽잖아,
와, 이거 어려워 보인다. 뭔가
야, 야, 이거 다
쉽잖아.
이상하지만 어려워 보인다.
먹어야 되나봐, 이거는. 야! 야, 이거를 왜 밀어?
나 왜, 아, 나 왜 안 올라와줘?
이게 뭐해? 이게 뭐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점프 못하게.
밀어버려.
야, 야!
야, 줄이다. 아, 이거, 줄 이거 제일 문제 있는 거잖아.
자, 일단 한 번에 가자.
아, 야, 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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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이야, 땀이야! 야, 땀이야!
안 된다. 안 된다.
야, 됐어, 야, 됐어, 됐어.
야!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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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쉽다, 이거 생각보다 쉽다.
야, 야, 밀지 마!
따라다니지 마.
야, 밀지 마! 야, 밀지 말라고!
야야야야야, 밀지 말라고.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니는.
오, 오.
너 다리나 부셔. 타미가 아래 깔렸어, 목으로.
아, 다리 미는 것도 못하냐? 야, 야, 멜로다.
다리 미는 것도 못하냐?
오케이. 제발.
우리 인생 성공했어.
아, 이거는 죽는 거 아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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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맘 편히.
야, 야, 막아, 막아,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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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내 머리 위로 올라와. 야, 내 머리 위로 올라와.
어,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오, 뭐냐?
아유, 찐다, 쉐이크.
이게 뭐지?
야, 내가 올려줄게, 얘들아.
<laughs> 야, 올려주는 게, 야, 올려주는 게 위로 올려준다는.
야, 저거 하나. 야, 나 내려갈게. 얘들아, 너네 위에서 좀 먹어봐.
오케이, 야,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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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용암 한 개 있어. 용암 한 개. 야, 한 명 더 내려가야 돼, 이거.
아, 내가 내려갈래.
두 명 더 내려가면 안 되잖아, 누가 봐도.
<laughs> 니가 그냥 동의했잖아. 아무 말 없이, 이 새끼야.
아무 말 없어 하지 말라는 암묵적인 신호잖아.
자, 야, 이거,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암묵적인 신호가 있어, 이 새끼야?
뭐야?
나 발바닥 익었어.
아유, 씨, 야, 내가 내려갈게, 내가 내려갈게, 이 새끼야.
어, 나도 내려갔는데.
싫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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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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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야, 됐어, 야, 됐어, 됐어, 됐어.
제발 얘들아.
야, 야, 위에 있는 거 먹어. 야, 야, 내가 올라갈게, 내가 올라갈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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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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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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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아.
오케이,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근데 이건 죽는 거 아니라 가지고 다행이다.
죽는 거에서 지금 난리 났어, 일단은. 야, 나 안 보이는데. 야, 문제가 내가 안 보여.
야, 내가 너 데리러 가줄게.
<laughs>
와, 와분이 개트롤이네. 이거 냄새 나는 거 봐. 트롤 냄새 나.
야, 마분이 이제 화면에 안 보여.
아, 야, 안 보이는데?
내려줬다.
나 내려와 줄게.
아니, 내려가 줄 필요가 없는데?
나 내려와 줄게.
오케이.
<laughs>
가자, 가자.
야, 야, 야.
가자, 가자.
와분이 버려. 제일 못해, 쟤.
야, 이 새끼, 나 아예 안 보이는데?
야, 일단 내가 통과를 해야지 니네가 보여.
야야, 야야, 이러니까 안 보이잖아.
야, 야, 쟤 통과하니까 나 안 보여. 나이스 분량 많이 얻는다, 나. 이걸로.
오늘 영상 끝.
<laughs>